손 이렇게 예쁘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굳은 살이랑 손톱 주변이 지저분하면은 뭔가 조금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잖아요. 제가 간단하게 요거 굳은 살이랑 주변에 미세하게 묻은 젤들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시작! 우선은 기본적으로 오일이 필요한데요. 오일은 아무거나 사용해주셔도 되거든요. 저는 요거 제 손에 뭐가 묻어있었나 본데요? 아, 묻었어. 암튼 요런 오일 이용해서 일단 큐티클 주변에 도포를 해주세요. 이거 좀 닦고. 자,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고, 특히나 요런 매트한 아트 했을 때는 오일을 그냥 쭉 해버리면 매트함이 죽을 수가 있어서 딱 여기 손톱 주변에만 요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욱 짜지 말고 근처에 딱 해서 최대한 아트 위엔 안 묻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집에 드릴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많이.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우드 화일 하나 가져왔거든요. 요걸로 어떻게 하느냐, 힘줘서 빡빡 미는 게 아니라 파일이 꼈죠, 여기 사이에. 보이죠? 공주님들 이렇게 낀 거 보이죠? 끼고 진짜 살살 갈아내요. 굳은 살은 자르면 자를수록 더 굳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정리 끝. 반대편 여기도 살살 힘 빼고 갈아주시면 굳은 살 정리 바로 끝. 맨질맨질해졌어요, 완전. 요쪽도 끼우고, 요렇게 끼우고, 보이죠? 끼우고 살살살살살살. 그리고 무조건 오일 도포한 다음에 요 작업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피부층이 갈려가지고 거스름이 없으려다 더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서 체크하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다듬어주고 보면은 끝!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컬러 샌드 있잖아요. 이런 데는 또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또 오일 도포는 그냥 기본입니다. 도포를 하시고 이렇게 피부 주변에 묻은 거는 어메? 응. 피부 주변에 묻은 거는 푸셔 각진 부분 쪽으로 이렇게 살살 불려서 좀 떼주시면 됩니다. 떼어내주시고 그럼 일단은 아까 여기 모든 거 좀 정리된 거 보이죠? 그러고 나서 또 우드 화일로 딱 맞춰서 살살살살살살살 갈아주시면은 정리가 끝이에요. 끝. 너무 좋죠? 요렇게 또 그러니까 컬러 샌 부분이나 디테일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오일 파일링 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완전 촉깔끔, 피부 주변도 완전 깔끔해졌고, 아까 여기 지저분했던 거 공주님들 기억하시죠? 딱 깔끔하게 그 나머지도 이제 정리를 해주면 된다는 점, 된다는 점. 여기 다시 대고 살살 가려요. 살살. 굳은 살은 왜 막 손톱깎이나 니퍼나 이런 걸로 자르지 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굳은 살 잘라내잖아요. 어쨌건 피부층이잖아요, 얘도. 그러면은 이거를 얘만 딱 잘라낼 수 없을 뿐더러 좀 과하게 잘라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피부가 본인이 공격받았다고 생각해요. Oh my god, 나 공격받았어 해가지고 나를 지키려고 그 층을 더 견고하게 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면 전쟁 났는데 성 무너졌는데 그 다음에 성 쌓을 때 똑같이 그렇게 쌓겠어요? 더 튼튼하게 짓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공주님들도 절대 절대로 굳은 살 이런 거 막 니퍼 이런 걸 막 거슬린다고 막 자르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관리하세요. 여기도 요렇게 보이죠? 묻었던 거 이거 밀린 거 싹 정리. 그리고 알아서 흡수되게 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매트한 부분도 그러면은 크게 없어지지 않고 딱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죠. 아까랑 완전 다르죠? 조금만 이렇게 정리해줬는데. 그리고 요런 데도 여기 지금 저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제가 연필 잡는 손이어가지고 지저분해요, 여기가. 자, 그래서 여기도 한껏 요렇게 짜고 문질문질. 여기에 흐르지 않는 오일 타입이라서 좋더라고요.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하고 또 오일 파일 또 살살살살 갈아내주기. 절대 힘주지 마세요, 공주님들. 살살살살 갈아내주기. 사이드도 끼워서 살살살살. 그리고 오일 파일링 할 파일 그냥 따로 하나 구비해서 두세요. 길이 줄이고 이런 거 용도로 쓰지 말고 이런 거 딱 얘만 쓰는 용도로 하나 두시면 편하게 오래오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조금 모자란 부분 한 번 더. 그러니까 조금씩 만져보면서 아, 아직 좀 굳은 살이 살아있는데? 싶은 데만 갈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일기를 아예 없애도 봐봐요. 이제 피부결 싹 정리된 거 보이시죠? 겨울철에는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딱 공주님들 안 다치게 관리를 해주시고, 만약에 나는 집에 드릴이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은 방법이 있는데요. 똑같이 오일 도포는 그냥 무조건 드릴을 쓰던 오일 파일링을 하던 기본입니다. 얘는 뭐 이제 아트가 무광이 아니니까 위에 그냥 편안하게 해주시고, 저는 바이퐁 제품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그 미피나 피피원이라고 그 제품이 있어요. 그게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이렇게 생긴 헤드 모양인데, 사각 모양인데, 자, 이거를 BPM은 그냥 적당히 너무 세지 않게 제가 쓰는 거 드릴 기준으로 뭐 한 8,000에서 12,000 정도로 이게 설정을 해주시고, 너무 빨리 하면은 피부가 더 다칠 수가 있거든요. 자, 봐봐요. 얘도 파일 끼우는 거랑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요. 파일 끼우듯이 끼우고 굳은 살 피부 결 방향대로 차차차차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거든요. 차차차 갈아주시고, 요런 데도 살짝 제일 센 부분 있으면 끝부분을 살살 갈아주시고, 반대편도 이렇게 끼우고, 끼웠죠? 끼웠죠? 살살살살. 자, 이게 왼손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미숙할 수 있어요. 근데 방법은 똑같으니까. 응. 그러면 밀린 거 보이죠, 공주님들? 이렇게 이것도 세게 사용하지 말고 살살살살 피부 결대로 따라갔다가 살짝 역방향으로 썼다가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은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알아서. 만약에 정리를 했는데도 여기 이런 까시러미가 좀 나는 조그만 것도 좀 거슬린다, 그리고 이게 살을 타고 가서 좀 아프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막 뜯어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니퍼 있잖아요. 니퍼. 집에서 쓰는 거. 니퍼로 여기 피부 부분 있죠? 굳은 살 잘라내는 거 아니에요 지금? 화낸 거 아니에요 공주님들? 여기를 앞날로, 니퍼 앞날로 보이죠? 톡! 끝! 요렇게만 가볍게 관리를 해주세요. 그럼 겨울철에도 네일아트 완성도도 높아 보이면서 내 손 보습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오일이랑 이거 어디 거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알려드리면은, 요거 내추럴 98 repair oil, hair, nail, body에 다 쓸 수 있는 멀티 오일이라고 하셨고, 멀티 오일이고, 제 지금 눈이 안 보여가지고 뭐라 적혀있는 거지? 눈이 안 보여. 네이처 98 repair oil 제품명이네요 이게. 응. 머쓱. 요거 딱 요렇게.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공주님들 제가 시간 되면은 쇼츠로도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제 목소리로 한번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영상 켜고 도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좋아요랑 댓글만 조금 남겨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아요. 공주님들 사랑해요. 움짜! 안녕!